At night, 밤에 늦게까지 밖에 머무는 것을 허락했다. 근데 이런 경우는 어때요? Let이 사역동사니까 목적어 다음에 원형부정사 써야 되니까 to를 빼줘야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지우지 말고 빨간 걸로 긋고 하면 더 보기가 더 좋아. I let my daughter stay out late at night. 나는 허락했다, 하게 했다. 내 딸로 하여금 내 딸이 밤에 늦게까지 stay out, 머무는 것을 허락했다. 뭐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허락했다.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. 크리스마스가 어제였나? 지났지? 오늘 26일이지. 그 다음에 이런 경우 봐봐. I, 나는 helped, 도와주었다. 편의상 주어를 다 I로 하니까 이해하세요. I helped, 나는.